제주도 한 번화가에서 행인을 무차별 폭행한 사십 대 남성이 어, 구속되었습니다. 말리는 시민을 아, 흉기로 위협했고 출동한 경찰까지도 폭행, 폭행했습니다. 검은 반팔 옷차림인 이 남성은 이 정장 옷을 입은 어, 행인, 음, 행인을 향해서 주먹질을 휘둘렀습니다. 이 주먹질에, 아, 주먹질에 놀란 어, 이 행인은 어, 그 놀라가지고 뒷, 뒷걸음질을 하다가 얼굴까지 막아보았지만 이 남성은 권투 자, 자세로 잡고 이 샌드백을 치듯이 이, 어, 계속해서 무차별 폭행을 했습니다. 이 신고를 받은 경찰은 이 남성을 향해서 신분, 어, 확인 요, 요구를 해보아, 아, 했더니 이 남성은 도망을 치듯이, 어, 가, 가, 어, 어, 그 갑자기 경찰관을 이제 발로 걷어 찼습니다. 이 남성은 체포한 후에도 이 난동 행위를, 어, 게, 어, 해, 난, 난동 행위, 어, 이제 계속 이어갑니다. 그리고 이 남성은 경찰차에 탔는데 발로 계속 차니까 차가 흔들렸습니다. 어, 그리고, 어, 경찰 조사 과정에서 이 남성은 이 일면식도 없는 행인에게 욕설도 했고, 어, 폭행까지도 했습니다. 심지어 말리는 이 시민들 향해서 흉기로 위협하기도 했고요. 어, 이 남성은 말리는 이 시민들을 폭행했고 소주 병을 깨가지고 이 위협했더라고요. 이 경, 그 이 남성은 이, 어, 술에 취해가지고 이 그러한 일을 했다고 진술을 했고, 경찰은 이 남성을, 어, 구속해가지고 검찰에 넘겼습니다.